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coughs> 번갈아 가면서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내게 주심으로 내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에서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살인자가 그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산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 잡아 죽일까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혀 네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네게 주실 때 또 너희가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새 성읍을 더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 한 성읍으로 도피하면 그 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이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아멘. 어, 신명기는 모세가 죽음을 앞두고 가나안 땅 진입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세 편의 설교입니다. 세 편의 설교 중 가운데 부분인 신명기 사 장 사십사 절에서 이십육 장 십구 절까지는 율법에 대한 해석입니다. 아, 율법이라는 말이 자주 듣지만 사실 율법이 좀 정의하기가 애매모호하죠. 이렇게 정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율법은 뭐 크게는 구약 성경 혹은 십계명 혹은 그 십계명을 자세하게 풀어놓은 설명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아마 거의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세 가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이고, 십사 절은 어, 토지의 경계표에 대한 이야기이고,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어떤 재판에 있어서 증인에 대한 규정입니다. 이 세 가지 주제를 십계명과 연결해서 이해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율법을 이해할 때 십계명과 그리고 그 외의 여러 가지 계명 이렇게 이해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게 아닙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계명들은 모두 십계명에 대한 부수적인 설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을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도피성, 토지의 경계표, 증인에 대한 규정은 모두 십계명의 두 번째 돌판, 즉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과 밀접한 연관을 맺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는 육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경계표에 대한 이야기는 도적질하지 말라라는 계명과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는 열 번째 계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증인에 대한 규정은 아홉 번째 계명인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약성경에 등장하는 모든 율법들은 이 십계명이라는 큰 틀에 속해 있는 어떤 부수적인 것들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결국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도피성 이야기, 토지의 경계표에 대한 이야기, 증인에 대한 규정은 모두 그 두 번째 돌판인 이웃사랑 한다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규정들입니다.
우리들은 이웃 사랑을 생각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과도하게 애정 표현을 하고 뭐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뭐 이런 걸 이웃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런 것도 이웃 사랑의 한 방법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웃 사랑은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웃 사랑하며 산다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알아갔으면 합니다. 우리 기독교의 가장 핵심되는 이 기독교를 가장 잘 설명하는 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 이게 우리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하나님 사랑한다는 것은 조금 뭔지 알겠는데 이웃 사랑한다는 게 이게 구체적으로 뭔지 잘 우리들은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웃 사랑한다는 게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워갔으면 합니다. 자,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도피성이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말 그대로 도피하는 성입니다. 도피하는 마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도피성의 개수를 세 개를 언급하고 있지만 사실은 여섯 개입니다. 요단 동편의 세 개, 요단 서편의 세 개, 도합 여섯 개의 도피성을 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지금 모세가 신명기 설교를 하고 있는 때는 요단 동편만 점령하고 있을 때이고 아직 요단강 서편을 점령하지 않은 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즉 요단강 서편에 점령하게 되거든 거기서 도피성 세 개를 만들어라, 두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요단 동편의 세 개, 요단 서편의 세 개 모두 여섯 개의 도피성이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먼저 도피성을 왜 두라고 하셨는지 그 이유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도피성과 관련된 사람은 네, 살인자입니다. 이 살인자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말해주는 것이 이 도피성입니다. 자, 질문 드립니다. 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 살인자를 사랑해야 됩니까? 사랑하지 말아야 합니까? 어, 굉장히 쉬운 질문이지만 의외로 정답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살인자도 사랑해야 됩니다. 살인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럼 또 하나 질문 드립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살인자도 사랑해야 되는데 살인자에 대해 마땅한 처벌을 하는 것이 맞습니까? 사랑해야 되기에 처벌을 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까? 살인자에 대한 처벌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갖고 있는 미숙함이 있습니다. 살인자를 처벌하는 것이 살인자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살인자를 용서하지 않는 것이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이건 너무나도 수준 낮은 생각입니다. 마치 이것은 부모가 자식에게 회초리를 들면 뭐 자녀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수준입니다. 우리 아이들 키우다 보니까 어릴 때 아이들 잘못해서 회초리를 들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 아빠 미워. 나 아빠 사랑하지 않을 거야. 마치 부모가 자식에게 회초리를 들면 어린 자식들은 아, 부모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죠. 미숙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이런, 이런 미숙함을 갖고 이런 것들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도피성 제도는 살인한 사람이 피살자의 가족들로부터 복수를 당할 가능성이 높기에 살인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살인한 사람은 무조건 도피성으로 이제 도피하게 되죠. 만약 도피성으로 도피하지 않고 있다가 그 피살자의 가족들로부터 복수를 당하게 된다면 그 사람의 잘못입니다. 그러니까 살인을 하면 무조건 도피성으로 도망가야 됩니다. 그런데 도피성으로 도망간다고 해서 무조건 살게 되는 게 아닙니다. 도피성으로 도망간 후 그 살인자에 대한 재판이 진행됩니다. 재판을 통해서 이 살인자가 고의적으로 살인을 했다고 판명되면 그 살인자는 사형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도피성에 가서 도움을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실수로 부지 중에 의도하지 않았는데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오늘 본문에 나오지만 어, 도끼질을 하다가 그 도끼날이 빠져서 옆 사람, 옆에서 벌목하고 있던 다른 사람이 죽게 된다 같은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아, 우리나라 법도 계획적인 범죄이냐 아니면 실수로 우발적인 범죄이냐에 따라 형벌에 대한 경중이 결정이 됩니다. 실수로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도피성에 피신하여 그 피살된 사람의 가족들의 복수를 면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는 게 이 도피성 제도의 취지입니다. 아, 그렇다고 실수로 살인했다 하더라도 완전히 무죄한 건 아닙니다. 실수로 저지른 살인일지라도 살인이기에 그 죄에 합당한 처벌을 받고 또 보상을 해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실수로 사람을 죽여 도피성에 피신한 사람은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뭐 지금의 우리식으로 하면 도피성은 일종의 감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피성에 있는 동안에 당연히 도피성을 나갈 수가 없습니다. 만약 도피성을 나갔다가 피살자의 가족들로부터 복수를 받게 된다면 그건 그 사람의 잘못입니다. 그러니까 도피성은 일종의 감옥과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면서 동시에 살인자를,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을 보호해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도피성과 관련해서 핵심은 어떤 의도로 살인을 저질렀느냐는 것입니다. 악의적인 계획을 갖고 살인을 저질렀다면 당연히 그 사람은 사형을 받아야 합니다.
반면에 아무런 악의 없이 실수로 사람을 죽이게 되었다면 그 사람은 사형에서 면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실수로라도 사람을 죽였기에 어느 정도는 그 책임을 져야만 합니다. 이것이 도피성 제도입니다. 아, 제가 서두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도피성 제도, 토지에 대한 경계표, 증인에 대한 규정은 이웃 사랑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내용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살인자를 도피성에 피신하게 해서 악의적인 의도를 갖고 살인했으면 사형을 시키고, 실수로 살인을 저질렀으면 도피성에 갇혀서 살게 하는 것이 이웃 사랑의 표현이라는 게 쉽게 납득이 되지 않을 겁니다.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웃 사랑은 비록 내 가족을 살해했더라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용서하는 게 이웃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살인을 저지른 사람에게 합당한 처벌을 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족이 살인을 당했다면 그 이상의 복수를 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복수를 하지 말고 합당하게 처벌을 받도록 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하나님은 인간 사회에서 복수가 대물림되는 악의 고리를 끊어가십니다. 결국 도피성은 이웃 사랑이 무엇인지를 말해주는 것인데, 도피성은 이웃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이웃 사랑의 모습이다 라고 말해줍니다. 도피성과 관련하여 어떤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사실 도피성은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살인자가 도피성으로 피신하면 도피성은 아무리 악한 살인자라 할지라도 일단은 받아줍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은 어떤 악한 인간도 다 받아주, 받아주시는 분입니다. 그렇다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어떤 인간도 다 받아주시지만 그 사람의 지은 죄에 대해서는 그 죄에 합당한 벌을 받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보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의 피 흘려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용서받았지만 우리가 저지른 죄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그 벌을 다 받고 있습니다. 나의 미숙함 때문에 그 받는 벌들이 있죠. 우리 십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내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두 번째로 언급하는 것은 토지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는 겁니다. 이 토지의 경계표란 지금으로 하면 토지 등기부 등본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리얼하게 표현하면 땅 문서, 집 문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이야 토지에 대한 소유권을 표시해주는 문서들이 잘 돼 있지만 옛날에 이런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땅의 소유 표시를 그 말뚝 같은 경계표를 만들어 표시를 해놓곤 했습니다. 문제는 이 말뚝 같은 것으로 경계표를 만들어 놓다 보니 경계표를 옮겨놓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이런 경계표를 옮겨놓을까요? 다른 사람의 땅을 내 땅으로 빼앗고 싶은 사람들이 이 경계표를 옮겨놓게 됩니다. 요즘 시대로 하면 도둑놈, 사기꾼과 같은 사람입니다. 다시 질문드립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도둑놈, 사기꾼을 사랑해야 될까요? 사랑하지 말아야 할까요? 당연히 사랑해야 됩니다. 두 번째 질문. 그러면 도둑놈, 사기꾼을 사랑해야 되기에 그들을 처벌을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당연히 처벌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그 도둑놈과 사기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는 계명과 관련하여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웃의 재산을 소중히 여겨주는 것입니다. 아, 가끔 제 아내와 이렇게 티격태격할 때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로 티격태격하냐면 약속 시간을 지키는 것과 관련해서입니다. 몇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약속 시간에 늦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뭐 잔소리 같지만 이런 말을 합니다. 여보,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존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소중히 여기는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는 것이야. 뭐 꼰대 같은 잔소리죠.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이웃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나 또한 소중히 여겨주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웃을 미워한다는 것은 이웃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빼앗거나 소중하게 여겨주지 않는 것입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은 증인에 대한 규정입니다. 재판을 할 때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효력이 없게 하고 최소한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만 효력 있는 증거로 받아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거짓 증거한 사람에 대해 그 거짓 증거한 사람이 거짓 증거하고자 했던 대로 벌을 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쉽게 말하면 어떤 사람이 저에 대하여 어, 나기수 목사가 살인 저지른 걸 제가 보았습니다. 이렇게 거짓 증거했다면 그 사람이 살인죄에 해당하는 벌을 받도록 한다라는 말입니다. 얼마나 참 이 충격적인 무시무시한 벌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세 가지 말씀이 모두 십계명의 이웃사랑과 관련된 말씀이라는 것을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이웃사랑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거짓 증거한 사람에게는 그 사람이 증거하고자 했던 대로 벌을 받도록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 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심지어는 이십일 절을 보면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니라 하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거짓 증거한 사람에 대해서는 긍휼히 여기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웃사랑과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웃사랑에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공의로운 사랑입니다. 공의가 없는 사랑은 사회를 무법천지로 만들어 공동체를 깨뜨려 결국에는 지옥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증인에 대한 규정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다른 사람의 진실을 사랑해 주라는 것입니다. 거짓 증거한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인격을 말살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다른 사람에 대해 험담하는 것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에 대해 험담하는 것은 그 사람의 진실, 그 사람의 인격을 짓밟는 행위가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보시면서 무슨 생각 드셨습니까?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들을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이웃사랑과 상당히 동떨어져 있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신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볼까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악한 사람들에 대해 긍휼히 여기지 말라고 하시면서 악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으면 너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참 이상한 말씀입니다. 긍휼히 여겨야 복이 있을 것 같은데 긍휼히 여기지 않게 되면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이웃 사랑을, 이웃을 사랑한다는 게 무엇인지 조금 감이 오실 겁니다. 사람에게 있는 악을 제하고 사람들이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소중하게 여겨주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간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를 생각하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들을 기뻐할 줄 알고 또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들을 미워할 줄 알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 백성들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들을 기뻐하고 하나님 미워하는 것들을 미워할 줄 아는 분별력을 갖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웃을 사랑한다라는 것이 이웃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요, 이웃의 재산을 소중히 여겨주는 것이요, 이웃의 진실을 소중히 여겨주신 것임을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웃을 진실로 사랑해가는 법들을 알아가고 또 실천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